이 한 주간이 여러분 인생의 삶 속에서 큰 의미가 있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이루고 또 주의 사랑을 이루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성령의 은혜가 임하여서 성령의 충만함과 주의 성령께서 내 마음을 주관하시고 내게 힘을 주시는 그 은혜를 꼭 체험하고, 아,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시고 나를 세워가시는구나 하는 그런 은혜와 놀라운 체험이 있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저도 알고 있는 이어령 교수님이 쓴 아들이여 이 산하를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옛날 어느 시골에 수염을 길게 기르고 다니는 할아버지가 한 분 계셨는데, 근데 그 동네에 사는 어떤 꼬마 하나가 할아버지 볼 때마다 궁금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무엇이 궁금했는가? 그래서 어느 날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밤에 주무실 때에 그 긴 수염을 이불 속에 넣고 주무세요? 아니면 밖에 놓고 주무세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긴 수염을 있으니까 아이가 궁금한 거예요. 잠잘 때는 수염을 이불 바깥에 놓고 있는지 이불 속에 놓고 주무시는지. 그 질문을 받을 할아버지는 금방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왜 그럴까요? 한 번도 그걸 생각해 보지 않고 잠을 잤기 때문에. 내가 수염을 밖에 놓고 있는지 또 안에 놓고 잠을 자고 있는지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얘야, 내가 오늘 밤에 한번 잠을 자보고 <laughs> 그리고 내가 다음날 얘기해 주겠다. 그리고 이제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수염하고 씨름을 하는 거예요. 이불 속에 놓고 자자니 답답하고 내놓고 자자니 이상하고 밤새도록 수염을 가지고 씨름을 했답니다. 내놨다가 들여놨다가 내놨다가 들여놨다가. 30년 동안 달고 다닌 수염이지만은 그 수염이 잘 때 이불 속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미처 생각을 못했다가 이제 그것을 의식하니까 더욱더 수염이 불편하게 된 거예요. 자, 교회를 다니면서 이런 할아버지와 비슷한 분들이 계셔요. 모든 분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성령을 받았습니까? 성령을 못 받았습니까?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아니면 밖에 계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은 그 질문에 선뜻 대답을 못 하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질문을 받은 이후부터 갈등이 생긴다는 겁니다. 정말 내가 성령을 받았나, 성령을 안 받았나? 이 갈등 때문에 그전에는 다른 생각 없이 교회를 편하게 다녔었는데 내가 성령을 받고 다니나 안 받고 다니나 이게 확신을 서지 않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불편해지게 되는 그런 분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성령을 받으셨나요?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임재하시고 그 성령께서 나를 주관하시고 나를 이끄심을 날마다 느끼고 또 그 성령의 체험의 은혜가 날마다 있는지. 존 웨슬리 목사님은 1738년 5월 24일에 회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분의 이제 자서전에 나는 이날 회심했어, 이날 회심했어 라고 그 날을 이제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날의 그의 일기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나는 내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했다. 주님이 내 죄를 다 사하시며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하셨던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나는 내 일생에 처음으로 그런 뜨거운 감격을 체험할 수 있었다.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정욕과 죄악이 물러가면서 주님만을 모시는 기쁨으로 충만해졌다. 그날의 일기에 자신이 회심, 변화돼 성령의 은혜를 입은 그날의 내용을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는 자신 있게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성령을 떠나서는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성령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참 유명한 말씀이죠. 심지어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도 이 내용은 대충은 알아요. 13절 말씀에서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의 내용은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신앙생활이 이렇게 힘들 줄을 몰랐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신앙생활이 참 기쁘고 즐겁다 그랬었는데 신앙생활 하는 것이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또는 오래 믿는 사람일수록 무기력한 신앙생활 때문에 또 힘이 없고 어렵게 신앙을 하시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신앙생활, 믿음생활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하려다 보게 되니까 힘든 거예요. 내 힘으로 뭔가 이루어 보려 그러게 되니까 어려운 거예요. 내 힘으로 구원을 이루어 보고 하나님께 내가 잘 보여보고 하려니까 힘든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스가랴서 4장 6절 말씀하기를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내 힘으로 하려 그러기 때문에 어려워요. 힘들어요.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는 은혜와 성령께서 내 마음을 주관하시고 내 생각을 주관하시고 내 발걸음을 주관하시고 내 손을 움직이게 하셔야만이 그 신앙생활이 신이 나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누구 때문에 신이 안 나. 누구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 그건 다 핑계입니다. 그 속에 뭐가 없는 거예요? 성령 따로 나 따로. 성령이 없는 거예요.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면 모든 신앙생활은요 힘들게 돼 있어요. 우리 그러잖아요. 뭔 일을 하게 될 때, 야, 신명나게 해야 돼. 신명나게. 신자가 귀신 신자예요. 명은 뭐냐면요, 부를 명자, 불을 부른다는 명자예요. 신이 불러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야만이 힘이 안 든다는 이야기, 신명나게 한다는 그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냥 내 힘으로, 야, 내 의지로, 내 생각으로, 내 뜻 가지고 하려 했을 때는요, 너무나 힘이 드는 거예요. 내 뜻이 맞을 때가 언제 있으며 내 마음도 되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것도 안 되니까 어떻게, 안 되니까 힘이 드는 거예요. 내 뜻대로 안 되게 되니까 어려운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그 성령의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 할 때에 그 신앙의 삶이 힘이 나고 또 쉽게 쉽게 가는 겁니다.
에이든 토저 목사님이 지은 홀리 스피릿, 거룩한 성령이라는 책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삶의 문제는 영적으로 해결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삶의 본질이 영적이기 때문이다. 내적인 생명의 문제가 해결될 때 삶의 다른 문제들도 해결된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다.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습니까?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습니까? 그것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영의 문제가 해결돼야만이 그 문제가 해결됩니다. 내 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이 내 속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있어서 그 영이 내 속에 움직이고 나를 주관하고 내 생각을 바로 세우며 성령의 이끌림 속에 있게 될 때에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 뜻대로 되는 일이 몇 가지나 되겠습니까? 사실은요, 내 뜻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 뜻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것을 억지로 되게 만들려니까 힘이 드는 거예요. 억지로 되게 만들려니까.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는 오늘 우리의 삶에 기쁨이 넘치게 되고 평강이 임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시겠다. 넌 내게 구하라. 그러면 성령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은 누가 받느냐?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또 아무나 받습니다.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니지만은 또 아무나 받습니다. 그러면 누가 받느냐? 달라고 그래야 돼요. 달라고 그래야 돼요. 성령의 능력, 성령의 은혜, 성령의 역사는 구해야 주시는 겁니다. 매달려야 주십니다. 주실 때면 주시고 말 테면 마세요. 이런 식이어 가지고는요, 전혀 주시지 않습니다. 지나치게 소극적이고 지나치게 부정적이고 지나치게 이기적이고 지나치게 비판적인 사람에게는 성령의 능력이 임하지 않습니다. 간절히 사모해서 성령을 달라고 부르짖어야 되고, 찬송 하나를 부르더라도 성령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도록 그 찬송을 부르고, 기도 한마디를 하더라도 성령의 은혜가 내게 임하도록 간절함을 쥐어짜듯이 그렇게 기도하게 될 때에 성령을 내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에 보게 되면요, 제자들의 기도가 나오게 되는데 1장 14절에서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쓰니라 라고 했고, 얼마 동안 기도했느냐? 마음을 같이해서 기간을 보게 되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그리고 이제 오순절날에 임했다 그랬거든요. 40일 만에 승천하셨거든요. 그리고 오순절은 50일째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열흘 동안 한 곳에 모여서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해서 기도를 했어요. 열흘 동안. 열흘 동안 기도하게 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그랬어요. 즉 기도하면 모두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게 성령을 주시옵소서. 내 힘 가지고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땅의 모든 문제, 내게 다른 모든 문제 또한 성령의 능력으로 해결될 수 있는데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어서 이겨내게 하옵소서. 성령을 달라는 기도가 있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어서 내 영의 문제와 내 삶의 문제와 내 모든 삶의 고민의 문제들, 근심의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은 제자들이 어떤 제자들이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가시게 될 때에 다 도망갔던 사람들입니다. 또 주님의 부활의 소식을 들었지만은, 또 그 부활 주님을 만났지만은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야, 우리가 할 일이 없다. 할 일이 없다. 그냥 다 고향으로 돌아가자. 나는 고기 잡으러 갈 테니까 니들 알아서 해라. 라고 베드로가 먼저 고기 잡으러 가게 되니까 주르르 제자들이 뒤따라갑니다. 그러던 그 사람들이 성령에 충만해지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의기소침했던 제자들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담대해지게 되고, 지혜가 없던 그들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하늘의 비밀을 전하게 되는 전도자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까지도 일으킬 수 있는 그 능력을 그들이 소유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이 성령 없이도 가능하다고 절대로 생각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서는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내 힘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 나중에 부러집니다. 부러지고 말아요.
성령을 의지하면 신앙생활만큼 쉬운 것이 없지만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신앙생활만큼 힘든 것이 없습니다. 성령을 받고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그래야 끝까지 완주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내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은 사도 바울의 힘이 아니, 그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셨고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셔서 하나님의 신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내게 성령을 주시옵소서. 믿음의 길을 완주하고 영광의 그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축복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 힘 가지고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을 내게 부어주시옵소서. 이런 성령을 간절히 구하는 믿음의 기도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그냥 설레설레 기도해가지고는 안 돼요. 설레설레 기도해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비유의 말씀이 있게 되죠. 이후에 이제 누가복음 뒤에 가게 보게 되면 강청하는 기도가 있게 되는데 요 얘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한 친구 집에 한 친구가 밤늦게 찾아왔습니다. 갑작스러운 방문이고 늦은 방문이어 가지고 이 대접할 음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빵을 달라 그러는 거예요. 빵을 주시오, 빵을 주시오. 밤늦게 밤 손님은요 맞아들이는 게 아니래요, 원래가. 근데 빵을 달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내 아내도 잠들었고 내 애들 다 잠들었는데 다 다음날 오시오 라고 돌려보내려 하지만은 밖에 있는 그 친구가 안 가는 거예요. 계속 문을 좀 빵을 달라고. 이렇게 강청하게 될 때에 그를 돌려보내겠느냐? 그냥 돌려보내겠느냐? 그래서 그가 강청함 때 그가 친한 친구지만은 밤늦게 왔기 때문에 친구라는 명목으로는 빵을 주지 못하지만은 그러나 그 친구가 강청함을 인하여 가지고는 그에게 빵을 빌려주지 않겠느냐. 강청함을 인해서. 우리의 기도는 그냥 기도가 아니에요. 정말로 강청하는 기도가 돼야 돼요.
가슴, 내 심장을 짜내는 그런 기도가 돼야 돼요. 그래야 성령의 충만함이 내게 임하게 되고 그 성령의 사람이 돼서 이 세상을 이기며 걸어가는 축복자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 기도하시게 될 때에 또 생활 속에서 기도하시게 될 때에 성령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이 내게 임하여서 내 속에 임하여서 그 신을 통해서 내 삶의 문제와 내 영의 문제와 내가 바로 되지 못한 것들을 하나님 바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 나를 온전케 하소서. 그 능력을 힘있는 그런 축복자로 저와 여러분이 꼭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축복자가 되세요. 그 성령을 받으세요. 신앙생활을 힘있고 재미있고 또 쉽게 쉽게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축복자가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 새벽기도 첫 시간을 보냅니다. 성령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을 달라고 간절히 구하게 하옵소서. 그래야 성령을 받아 성령의 그 능력으로 믿음의 삶을 승리케 도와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사탄 마귀의 궤계를 물리치며 하나님의 의를 세워가는 축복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축복 교통하신 은혜가 오늘 특별 새벽 기도의 첫 시간 주 앞에 올라와 성령을 구하며 성령 받기를 원하는 우리 임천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기도의 제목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